자, 이번에 알아볼 단어는 front입니다. 이 front도 굉장히 쉬운 단어죠. 어, 우리가 흔히들 in front of, 어디 어디 앞에라는 숙어로 알고 있는 단어. 예, front의 어원은 딱히 뭐 없고 <clears throat> 라틴어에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Front 또는 frons. 그래서 이것의 원래 의미는 forehead예요. <clears throat> 이마란 뜻입니다. 이마. <clears throat> 불어에서는 지금도 이것을 그대로 이런 똑같은 철자로 쓰고 front이라고 있습니다. Front. 그래서 지금도 이마란 뜻으로 불어에서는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front는 어원은 이마다. 그래서 앞이나 앞이나 정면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front도 어, 명사도 있고 동사, 자동사, 타동사 또는 형용사까지 있습니다. 품사가 명사 있고 타동사 있고 자동사 있고 형용사도 있어요. 그래서 명사부터 하나씩 어, 뜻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 번 아, 명사 일 번 정면이란 뜻이 있겠죠. 정면 또는 앞이란 뜻도 있습니다. 앞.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런 표현을 얼른 생각을 잘 못 해내는데 He is in the third row from the front 하면 해석이 쉽게 되시죠? 앞에서부터 세 번째 줄에 있다. 앞에서부터 세 번째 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표지, 책 같은 거에 표지도 커버 대신에 커버 대신에 front를 쓰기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대충 요 표지란 얘기는 신문의 제일면의 뜻으로 주로 쓰여요. 신문의 제일면. 그래서 책 표지로는 주로 커버를 쓰고, 어, 그래서 his arrest is on the front. 물론 페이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of most newspapers. 그의 체포가 그의 체포가 대부분의 신문의 앞면을 장식했다. 앞면에 나와 있다. 그 다음에 신체의 정면이나 가슴이란 뜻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체의 정면 또는 가슴. 어, 그래서 어, lie on one's front면 엎드리다는 뜻입니다. lie가 누워있다죠. 근데 자기의 가슴으로 누워있으니까 엎드리다는 뜻이에요. 엎드리다. 물론 이런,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Lie with one's face down. 그 face up 하면 눕다가 되겠죠. Face down 하면 lie face down은 엎드리다. Lie face up 하면 어, 눕다. 이 왕이나 높은 사람 앞에 부복하는 거, 아주 납작 엎드리는 거, 그런 표현은 prostrate입니다. 부복하다 정도. 완전히 납작 엎드리다. 그래서 prostrate oneself 하면 납작 엎드리다라는 표현이 돼요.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가슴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어, a shirt featuring a tiger on the front 하면 가슴 부분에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셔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featuring 뭐뭇이 그려져 있는 featuring a tiger 이런 표현 외워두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clears throat> 어, 기상을 나타낼 때 전선, 그죠? 뭐 한냉전선, 뭐 온난전선 할 때 전선. 어, 제가 한문으로 쓰는 이유는 전기할 때 전선이 아니라는 걸 구분, 구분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어, 어, cold front 하면 한냉전선이 되겠죠. 그러면 a warm front 하면 온난전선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오 번 전방이란 뜻이 있습니다. 최전방할 때 전방. 그래서 어, be sent to the front 하면 전방으로 파견되다. 그죠? 전쟁터로 보내지다. 어, he served at the 어, Pacific Front 하면 태평양 전선, 태평양 전선으로 해서 복무했다. 어, 태평양 전선에서 복무했다. 이 태평양 할 때 Pacific이 평화로운의 뜻인지 아시죠? 어, 누군 그 처음 태평양 횡단한 탐험가가 그때 그 사람이 태평양 어, 횡단할 때 우연찮게도 태풍도 없고 바람도 잔잔하고 그 항해 내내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이 바다는 진짜 평화롭군. 그래서 이, 이 바다는 Pacific이라고 이름 짓자 해서 Pacific Ocean이라고 이름 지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Pacific은 평화로운 뜻을 갖죠. 그래서 at the Pacific Front 하면 어, 태평양 전선 써드려요. 태평양 전선 전선에서 복무했다 이렇게. 그 다음에 front가 또 음, 영역이나 분야란 뜻도 있습니다. 영역이나 분야. 그래서 field나 또는 area 의미를 갖겠죠. 음, 그래서 on the education front 하면 교육 최전방에서, 교육 분야인데 교육 분야란 말은 교육 교육 최 교육 최전 전선에서 이 정도 교육을 담당하는, 실무 교육을 담당하는 그 분야에서, 교육 실무 분야에서란 뜻이에요. Field를 쓰면 얘가 in이 됩니다. In the education field가 돼요. area, area나 field를 쓰면 어, 이게 on이 아니고 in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영역 분야란 얘기인데 최, 저, 최, 최전선, 최전선을 담당하는 그런 분야의 의미예요. 그래서 그냥 교육 분야라기보다는 교육 최전선에서라고 해석해 주는 게 더 좋겠네요. 음, 근데 이제 이런 표현은 on the home 어, front 또는 on the domestic front 이렇게 되면 국내에서란 뜻입니다. 국내에서, home front, domestic front, 국내에서. 그래서 front가 오면 다 on이 오죠. 근데 field가 오니까 in으로 바뀌는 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칠 번으로 가서 어, <clears throat> 어, 운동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운동 또는 제휴하다 할 때 제휴. 어, 이런 표현 주로 있는데 The People's Liberation Front 하면 인민해방운동이에요. 인민해방운동. 자, 이런 표현 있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인민해방운동, 어, The People's Liberation Front 정도. 그 다음에 이제 front가 앞을 나타내니까 거칠애란 뜻이 되겠죠. 어, 겉면이란 뜻도 있을 것이고, 또는 태도나 모양새란 뜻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건 좀 중요하니까 put up a front 하면 속마음을 숨겨두고 앞에 것만 내세우다 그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듯 않은 것처럼 하다. 않은 것처럼 하다. 어, put up a front. 속마음을 숨겨두고 a front 그 앞에 어, 정면, 즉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put up 내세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뜻들이 put on a brave front 하면 대담한 태도를 취하다라는 얘기입니다. Brave front, 대단한 모습을 입다니까 직역을 하면 대담한 태도를 취하, 취하다. 물론 여기 put up 해도 됩니다. Put on 대신에. 그 다음에 show 해도 상관이 없어요. Show라는 동사를 써도 됩니다. Show, 보여주다 할 때 show. 음. 어, 또 이런 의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her hard heartedness is just a front 하면 그녀의 냉혹함은 그녀의 냉혹함은 어, 겉모습일 뿐이다. 속모습은 그렇지 않다라는 뜻이네요. 자, 여기서 어, hard-heartedness는 전번에 우리 분사에서 공부했습니다. 분사에서 뭘 공부했냐면 의사분사 또는 유사분사라는 거 공부했어요. 유사분사, 의사분사. 분사는 우리가 현재 분사 있고, 그죠? 과거 분사에 두 개가 있다고 알죠? 근데 유사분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유사분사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에다가 ed를 붙인 거예요. 자, 형용사 warm, 따뜻한이죠. 여기다 명사 heart를 붙입니다. 그러면 따뜻한 마음인데 여기다 ed 붙이니까 따뜻한 마음을 가진의 뜻이 돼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래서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hard-hearted는 냉혹한 마음을 가진이죠. ness 붙었으니까 냉혹한 마음, 그래서 냉혹함이라는 명사가 되네요. 그 의사분사는 어 제가 몇 강에서 설명했었을까? 아무튼 의사분사 따로 설명한 적이 있어요. 강의에서. 형용사, 명사, ed. 하나 더 들어보면 one eyed Captain Jack 하면 눈 하나 가진 선장 잭. 그러니까 어떻게? 외꾸눈 선장 잭이 되겠네요. 그죠? One eyed Captain Jack. 그래서 이게 유사분사인데 유사분사에서 ness부터가 명사가 된 건 냉혹함. 자, 그 다음에 이제 front에 의한 숙어들, 숙어가 좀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upfront라는 게 있어요. Upfront. 이건 성금으로 그런 말입니다. 성금으로. 그리고 in advance라는 뜻이에요. 미리. 그래서 어, 이게 성금으로란 뜻 있는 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딱 잘라, 딱 잘라 또는 처음부터 분명하게, 어, 처음부터 분명하게라고 알아두시는 게 더 어, 정확한 표현이 되겠네요. 처음부터 분명하게. 그래서 사전에서는 뭐라고 설명이 나오는지 몰라도 저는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I told you up front that I uh, didn't want to hire, 문장이 좀 길어지네요. Her 하면 her 하면 어, 나는 처음부터 분명히 내가 그녀를 고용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너에게 말했어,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 upfront가 처음부터 분명하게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upfront는 이 두 가지 뜻 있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성금으로 또는 처음부터 분명하게. 어, 그 다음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대충 명사 부분은 끝났다고 봅니다. 그죠? 그럼 형용사로 하시죠. 어, 형용사에서는 뭐 당연히 정면의, 그죠? 정면의 또는 표면의. 자, 표면에 나오니까 속은 감춰두니까 위장의까지 뜻이 있겠네요. 그래서 the front door, 정문. 그래서 명사, 명사에서 복합명사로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명사로 보기는 좀 그렇죠. One's front teeth, 앞니, 앞에 이빨, 앞니. 그 다음에 이 표현은 음, 어, front organization 어, for smuggling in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drugs, 마약 밀수를 위한 위장 조직이네요. 위장, 위장 회사. 이게 위장이라는 뜻이네요. 그죠? 마약 밀수를 위한 위장 회사 또는 위장 조직. 그래서 우리가 frontman 하면요, 음, frontman 하면 또 동사도 또 나오니까 동사에 설명을 하시죠. 그거는 할게요. 자, front가 자동사가 되면 뭐 면하다, 마주하다, 어, 면하다, 마주하다. 어, the castle, 그 성은 fronts on the lake 하면 호수, 어, 그 호수와 마주해 있다. 호수를 마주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또 우리가 집이 남향이다, 뭐 동향이다 할 때 the house fronts to도 써도 되고 toward 써도 됩니다. Toward the south 하면 그 집은 남향이다. 이런 표현 외워두세요. Front towards the south 또는 front to the south, 남향이다. 그 집은 남향이다. 그래서 이건 자동사고 타동사도 어차피 뜻은 같습니다. 타동사. 어디 어디에 면에 있다. 면하다. 음, the church fronts the street 하면 그 교회는 도로의 면에 있다니까 도로변에 있다예요. 그죠? 도로변에 있다. 자, 우리가 도, 도로변에 있다라는 표현을 쓰라 그러면 잘 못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 Front the street입니다. 음, 뭐 도로변에 있다니까 the church is on the side of 뭐 side of the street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것들을 이건 굉장히 어색한 표현입니다. 음, 도로변에 있다. Front the street, front the street. 그 다음에 뭐 이것은 좀 무엇무엇의 앞쪽이 앞쪽을 무엇뭐로 처리하다 굳이. 근데 이것은 이제 주로 수동태 형태로 씁니다. Be fronted with라는 수동태 형태로 주로 쓰여요. 자, 예문을 들어보시, 들으면 쉽게 이해 가실 겁니다. The shop, 그 가게는 is fronted. 그러면 앞면이 처리되어 있죠. 뭘로? With glass, 유리로. 그래서 그 가게의 앞은, 그 가게의 정면은 유리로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유리로 되어 있다. 유리로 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표현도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 The shop is fronted with glass. 자, 이런 표현은 쉽, 어, 영작할 때 쉽게 떠오르지 않는 표현들입니다. 그런 게 이런 것들은 많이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래야 영어 문장에 대한 감각이 삽니다. 그 다음에 front가 무엇 무엇을 대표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음, 명목적으로, 명목상으로, 명목상으로 무엇 무엇을 대표하다. 표면적으로, 표면적으로만. 어, the organization fronted by the ex-president 하면 이전 대통령에 의해 표면적으로 대표되는 회사 조직이에요. 그죠? 에, 또 아, 자동사에서도 이런 표현이 있는데 자동사에서 자동사로 갑니다. 자, he is fronting for the tobacco company 하면 그대로 직역을 하면 이건 전면에 나서다예요. 그는 그 담배 회사를 위해 전면에 나서고 있다. 그러니까 이, 그 담배 회사의 표면적인 대표다라는 얘기입니다. 표면적인 대표다. 근데 이건 주로 뭘 목적으로? 불법적인 불법적인 목적으로. 그래서 별로 좋지 않은 목적으로 뭔 회사 따위를 대표하는 것이 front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clears throat> front man 하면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Front man. 자, he is the 아, 문장 다시 씁시다. He is the Front man of the company 하면 그는 그 회사의 전면에 나선 사람이니까 뭐예요? 우리말로 하면 네, 바지 사장입니다. 바지사장. 그래서 바지 사장을 영어로 뭐라 그러냐? Front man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지사장 내세우는 자체가 합법적인 것인 건 아니겠죠. 음. 그래서 front for 무엇을 위해 전면에 나서다니까. 그래서 그런 자동사에서는 면하다, 마주하다, 또 전면에 나서다, 전면에 나서다 이런 뜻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도 그는 그 회사의 바지사장이다. 이것도 그는 그 담배 회사의 바지사장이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He's fronting for, front for, front man 다 바지사장의 뜻을 갖네요. 그 다음에 이제 front가 동사가 되면 또 어, 뭐 선불로 주다라는 뜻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자주 글쎄 그것은 별로 어, 그 표현을 제가 자주 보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front에 대해서는 대충 설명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frontal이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Front에다가 al 붙여서 frontal 형용사입니다. 이건 한정적 용법이에요. 서술적 용법으로 못 씁니다. 반드시 명사 앞에 딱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frontal attack 하니까 정면 공격, 정면 공격. 음, 그 다음에 이제 front에 의한 합성어들, 어, front는 합성어들 몇 개 보실까요? Front and, 어, 어, front and center. 뭐 아주 중요한. 굉장히 중요하니까 앞에 가운데 놓겠죠. 아주 중요한. 어, front bencher 하면 이건 정치용어인데요. 앞에 있는 벤치죠. 거기다 er 붙였습니다. 앞에 있는 벤치에 앉아 있는 사람, 정당 따위의 간부, 정당의 간부란 뜻으로 주로 어, front bencher란 표현을 씁니다. 아, 그 다음에 front burner라는 게 있는데, 글쎄 이 단어가 왜 이런 뜻이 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Front burner, 버너죠, 버너. 그 불 있는 거 버너. 그래서 최대 관심사입니다. Front burner는 최대 관, 그 관심사. 그래서 on the Front burner 하면 부사가 돼서 최우선적으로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많이 써요. Front burner, 최대 관심사, on the front burner, 최우선적으로 이 표현, 이 표현 많이 씁니다. 아, 이 표현도 꽤 자주 써요. Front and center도 이 표현도 자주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front에서 나, 나 좀 변형된 단어들, frontier 하면 이건 국경이라는 뜻이 되죠. 국경. 그래서 frontiership 하면, 아, frontier spirit 하면 개척 정신입니다. 개척자 정신. 그래서 frontiership 하기도 하는데, 아, pioneership, pioneership, 개척자 정신. 시간이 지금 한 이, 삼 분 정도, 이십사 분밖에 안 걸렸으니까. 자, 그 사회학자인가 누가 그러더라고요. 모든 스포츠는 어떤 일정한 구멍이나 골대, 골을, 볼을 집어넣어야 득점이 되죠. 근데 미국의 미식축구하고 야구는, 야구는 어떻게 됩니까? 선 밖으로 공을 내보내야 득점이 많은 득점이 되죠. 그래서 다른 스포츠와 달리 요거 두 개는 어떠한 한정된 공간에다가 공을 집어넣는 것이 아니고, 이건 한정된 한계선 밖으로 공을 밀어냈을 때 더 유리하게 득점이 되는 상황인데, 이것이 미국의 개척, 개척자 정신을 반영하는 스포츠라 그럽니다. 지금 미국 사람들이 식민지 초창기에 막 서, 서부로 막 개척해 막 나가면서 영토를 늘려가죠. 이렇게. 그래서 그 개척자 정신을 상징하는 스포츠가 미식축구하고 야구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미식축구하고 야구가 그렇게 인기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또 일부 사회학자들은 뭐라 그러냐. 문제는 미국의 지금 개척자 정신이라는 이 일종의 정신이 사라져가고 있다. 지금까지 미국을 지탱해 놓은 국민들의 구심점은, 즉 국민을 하나로 단결시키는 구심점은 개척자 정신이었는데, 갈수록 개척자 정신이 이제 없어진다는 얘기죠. 먹고 살만하고 개척할 땅도 없고, 그죠? 물론 과학 분야나 뭐 아이티 분야로 개척을 해도 되겠지만, 하지만 개척자 정신이 많이 지금 쇠퇴해 있다. 그래서 국민을 하나로 묶는 구심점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은 더 이상 발전을 못하고 이제 앞으로 계속 내리막길을 갈 것이다. 근데 우리 한민족은 딱히 말해서 구심점이라고 어, 굳이 말하자면 하늘 사상이다. 또는 만신 사상이다. 하늘을 믿고 또는 모든 만물에는 신이 있다라고 믿는 만신 사상이나 하늘신 사상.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의 단일 문화가 형성이 돼서 굳이 어떤 구체적인 구심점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 한민족은 어차피 어, 그 단결하는 끈끈함이 훨씬 더 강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제 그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격암유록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격암유록. 남사고 선생님인데 조선 중기 때 분입니다. 남사고 선생님이 호가 격암이에요. 그래서 남사고 선생님 쓰신 글인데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주변이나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한 어, 주변 상황의 어, 일종의 예언서입니다. 예언서. 우리나라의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이거 읽은 지가 하도 오래돼서 뭐라고 정확히 설명드릴 수도 없고 또 시간도 없고, 그 격암유록을 한번 시간 나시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세계 정세가 흘러갈 때 이 양반이 어, 그 예언해 놓은 정도가 어느 정도나 비슷해지, 비슷해지면서 현실화되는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심심치 않게 어, 흥미로운 일이 될지도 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front란 단어를 알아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아까 그냥 오늘은 이걸로 어, 강의 마치겠습니다.